안녕하세요. 도기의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PRO-M2 모델입니다. 이 글러브는 새 상품은 아니고요. 고객님께서 지금까지 사용을 해오셨는데 좀 불편하셔서 좀 많이 부드럽게 작업을 해달라고 요청해 주셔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. 한 1년 정도 이렇게 손으로 만지시면서 작업을 하셔서 캐치볼 하시고 쓰시고 하셨는데 지금 엄지손가락도 조금 다치시기도 하셨고 이거를 계속 길들이기만 하면서 쓰실 수가 없어서 최대한 좀 빨리 쓸 수 있게 좀 부드럽게 물형부 작업을 해가지고 좀 쓰고 싶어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 얘기를 제가 고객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거 천천히 길들이는 거 좋고 곱게 길들이는 것도 좋은데 쓸 수 있어야 글러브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딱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천천히 길들여도 되고 게임을 많이 하거나 그러시면은 그냥 하드한 타입에서 그냥 계속 받으시면서 길들이기 해도 되는데, 일반적으로 4인 야구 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이렇게 쓰시는 분들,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도 제대로 안 하시고 2주에 한 번 하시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평생 길들여야 됩니다. 평생. 그 글러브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좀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라든지 아니면 포수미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 나가서 잠깐 캐치볼 하면서 길들인다? 진짜 한 5년, 3년, 1년 이렇게 길들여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차라리 그렇게 길들여야 된다고 한다면 차라리 좀 빨리 쓸 수 있게끔 빨리 부드럽게 작업을 한 다음에 한 번이라도 더 쓰시는 게 그런 분들한테는 훨씬 더 유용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지금 봤을 때 한 이 정도 움직입니다. 이 정도 움직이는데 아무래도 요거보다 더 많이 잘 움직이게 파닥파닥 할 수 있게끔 말씀을 해주셔서 물형부 요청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. 가능하면 물형부 하면서 좀 닦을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닦으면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색깔은 빨간색, 네이비색, 흰색, 이거는 하타케야마의 기본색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컬러라서 그냥 깔끔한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. 쉘라무브 타입의 M2, 이거 물형부 길들이기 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건조는 거의 다 되었고요. 그래서 반복적으로 만져주면서 글러브를 좀 부드럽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전에도 못 잡을 정도로 안 움직였던 건 아닌데 그래도 편하게 쓰시고자 하시고 좀 손에 좀 부상도 있으시고 해서 좀 움직임이 좀 좋게 해야 글러브를 좀 더 쓰기 좋으실 것 같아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쪽 아래쪽을 좀 많이 움직이고 위쪽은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공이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걸릴 수 있도록, 전보다 조금씩만 움직여도 공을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. 움직이는 상태에서 그냥 잡으면 아주 편하게 그냥 툭툭 들어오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하타케야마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솔직히 저는 이 조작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공을 잡았을 때 그 느낌이 되게 편합니다. 참 신기하게도 그렇게 특별한 게 있을까 싶은데 이상하게 하타케야마는 공을 잡을 때 손을 상당히 편하게 해준다는 그런 특징이 있더라고요. 지금도 이렇게 잡으면 다른 글러브랑은 특이하게 그 힘으로 받쳐주는 느낌부터 시작해서 공이 이렇게 탁 포개지는, 이 안겨지는 이 느낌이 참 편하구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게 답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참 하타케야마는 공을 참 편하게 잡게 해준다라는 느낌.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아무래도 물형부를 한 제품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약간의 오일링과 좀 그렇게 작업을 해서 이쁘게 모양을 잡아주고 끈 묶고 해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등에는 하타케야마의 실리콘 패치와 그 뒤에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. 쉘라무브 타입의 손등, 빨간색, 네이비색, 그리고 네이비색 두꺼운 끈피가 사용되었습니다. 바닥면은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M2의 얕은 패턴의 미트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깊게 만들고 그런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그냥 얕은 패턴에 어울리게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. 그냥 공 이렇게 딱 놓으면 이렇게 가운데 위, 아래 할 거 없이 잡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. 근데 제일 제가 좀 선호하는 건 한 이 정도? 중간 정도 잡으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고, 그냥 던지면 자연스럽게 그냥 잘 잡힙니다. 지금 소리 들어보셔도 되게 착착착착 탄력있게 잘 잡히는 게 느껴지실 거고, 전반적으로 오일을 다 발라놓고 바닥면만 하타케야마에 어울리게 하타케야마 크림을 발라가지고 약간 끈적한 느낌을 살짝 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요. 공도 지금 보신 대로 소라게 잘 잡힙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보시는 대로 요 정도 가까운 데서 이렇게 던지고 받고 하는데도 잘 잡힐 정도면 실제로 날라오는 공 잡는 데는 크게 부담 없이 그냥 툭툭 잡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상당히 조작감 편하게 그냥 쓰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배색이야 기본적인 이거 하타케야마의 기본 배색이라고 할 만큼 인기 많은 레드 컬러와 네이비 컬러 섞인 제품이고요. 하타케야마의 PRO-M2 포수미트 물형부 길들이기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